네, 제 아들이 얼마 전에 유치원에 다녀와서 유치원에 있었던 이야기를 했습니다. 어, 한 친구가 옆에 있는 친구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대요. 너 한글 모르잖아. 예, 그렇게 친구를 놀렸대요. 그랬더니 그 놀림받은 친구가 예, 막 엉엉 울었다는 그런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들한테 그랬죠. 너도 한글 모르잖아. 예, 그랬더니 저를 뻔히 쳐다보는 거예요. 뻔히 쳐다보면서 배우는 중이에요. 이러는 거죠. 네. 아. 근데 그 순간, 예, 제 아들의 말과 표정을 통해서 제가 뭘 느꼈냐면, 아, 내가 무심코 내뱉은 이 말이 이 어린아이에게도 상처가 될 수 있겠구나라는 그런, 예, 느낌을 받았습니다. 이처럼 사람은 남녀노소 누구나 할 것 없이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말을 하거나 또는 상처를 받을 때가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교회에서 우리 함께 모여있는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누군가의 말 한마디로 인하여 또는 누군가의 그 행동 하나로 인하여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나는 이들이 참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저는 초등학교 때 한 동네에 이제 친구들, 예, 저를 포함해서 네 명이서 함께 교회를 정말 열심히 다녔습니다. 근데 그 중에 이제 한 친구가 이 전도를 해왔어요. 그래서 그 전도되어 온 친구와 함께 이렇게 좀 친해졌어요. 친해지다 보니까, 예, 저희 넷이서 그 새로운 친구를 이렇게 좀 장난을 쳤어요. 근데 좀 장난이 심했나 봐요. 예, 그 친구가 마음이 상해서 집으로 가버린 거예요. 어떤 장난을 쳤는지 궁금하신가요? 네. 네, 개인적으로 오시면 알려드리겠습니다. 좀 짓궂은, 짓궂은 장난이었어요. 그래서 저희 넷은 이제 그 친구, 예, 그 친구의 마음을 돌이키기 위해서 막 찾아갔어요. 찾아가가지고, 예, 다시 교회 가자고 하는데 이미 마음이 상할 대로 상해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는 교회 가지 않겠다고, 예, 그러면서 저희랑 말도 하지 않는 거죠. 지금은 그 친구가, 예, 어디서 뭘 하는지, 신앙생활은 하고 있는지, 교회는 다니고 있는지, 예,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 그 친구가 신앙생활을 하지 않는다면 아마도 그때의 일이 하나의 원인이 되어서 교회를 나가지 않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오늘 본문의 말씀은 저에게 있어서는 정말 많이 와닿는 그런 말씀입니다. 우리 사십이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들 중 하나라도 실족하게 하면 차라리 연자 맷돌이 그 목에 매어 바다에 던져지는 것이 나으리라.
오늘 이 말씀 사십이 절 말씀 앞에 이 사십일 절의 말씀을 보면 이 사십이 절 말씀과 참 대조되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사십일 절의 말씀을 통해서 누구, 누구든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 중에 물 한 잔이라도 대접을 하면 상을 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데 그 반면에 사십이 절에서는 작은 자 중 한 명이라도 실족하게 하면 벌을 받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기서 작은 자란 교회를 다니기는 하나, 신앙생활을 하고 있기는 하나 믿음이 연약한 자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구든지 남녀노소 할 것 없이 그리스도인을 대접하면 상을 받으나 그렇지 않고 저와 같이 어린 시절에, 어린, 어린 시절이라 할지라도 교회에 나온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사람이나 믿음이 연약한 사람에게 상처를 주거나 시험에 들게 해서 교회에 발을 떠나게 하면, 교회에 발을 떠나게 하면, 즉 믿음의 길을 벗어나게 하면 예수님은 그것을 큰 죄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어느 편에 서 계십니까? 물을 대접하는 편에 서 계십니까? 아니면 실족하게 하는 편에 서 계십니까? 바울도 고린도 교회를 향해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문제로 인하여 초신자들에게 시험거리가 되지 않도록 주의하라라고 그렇게 신신당부했습니다. 고린도전서 팔 장 십이 절입니다. 이같이 너희가 형제에게 죄를 지어 그 약한 양심을 상하게 하는 것이 곧 그리스도에게 죄를 짓는 것이니라. 이처럼 누구든지 믿음을 저버리게 하는 일을, 믿음을 저버리게 하는 그 사람을 향해서 성경은 죄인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은 우리에게 죄를 짓게 하는 모든 것은 버려라, 그리고 한 영혼의 생명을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오늘 사십삼 절, 사십오 절, 사십칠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만일 네 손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을 가지고 지옥 곧 꺼지지 않는 불에 들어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찍어 버리라. 다리 저는 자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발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만일 네 눈이 너를 범죄하게 하거든 빼 버리라. 한 눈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을 가지고 지옥에 던져지는 것보다 나으니라.
예수님께서는 죄를 짓게 하는 것이 손이면 그것을 찍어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짓게 하는 것이 발이면 그 발을 찍어 버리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죄를 짓게 하는 것이 눈이면 그 눈을 빼어 버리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과격하다 못해 너무나 잔인하게 들리는 말씀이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표현대로라면 온전한 몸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사람이 과연 몇 명이나 있을까요? 그만큼 예수님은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것은 우리의 목숨을 대가로 내어놓을 만큼 큰 죄임을 강조하시고 계십니다. 그러면서 그 죄와 맞서서 당당히 싸우라는 겁니다. 죄를 짓게 하는 것이 손이면 그 손을 없애겠다라는 단호한 결의로 그 죄와 맞서서 당당히 싸우라는 겁니다. 그것이 발이면 발이 없어지는 한이 있더라도 그 죄와 당당히 맞서 싸우라는 겁니다. 그것이 눈이면, 그것이 입술이면, 그것이 혀면, 어떠한 것이라도 그것이 죄를 짓게 하는 것이라면 단호한 결의로 그 죄와 당당히 맞서 싸우라는 겁니다. 누군가가 나를 통하여 믿음의 길을 벗어나지 않도록, 나 때문에 시험에 들지 않도록 죄를 행하는 모든 요소는 과감히 버리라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의 본질적 특성에는 사도성, 거룩성, 통일성, 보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보편성을 갖는 교회라 함은 구원은 모든 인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이기에 교회는 모든 인류를 위한 공동체라는 겁니다. 보편적이라고 하는 그 사전적 의미는 일반적으로 널리 퍼져 있거나 모든 경우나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적용될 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보편적 교회는 인종, 성별, 사회적 지위를 초월하여 다양한 사람들과 온 세대가 함께 모여 신앙생활하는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니라. 또한 로마서 십 장 십이 절 십삼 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분이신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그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바로 교회의 보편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한국 교회의 크나큰 문제점 중에 하나는 이러한 보편적 교회의 특성이 사라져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젊은 세대, 소위 말해서 삼공사공 세대들이 교회를 떠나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하여 그 자녀들 또한 교회에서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는 현상이 지금 한국 교회에 많이 보여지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의 대가 끊어지고 있는 그러한 문제점을 안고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한국 교회를 두고 보편적 교회라고 과연 말할 수 있을까요? 이렇게 신앙의 대가 끊어진 원인에 대해서는 무슨 코로나의 그런 영향이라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는 다양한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시대의 변화, 변화로 인해서 가져오는 그런 원인이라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교회를 떠나 있는 사람 중에는 서두에 저와 친구들이 그랬던 것처럼 상처받고 교회를 떠나 있는 이들이 너무나 많다라는 겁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하나 물 한 잔 대접하지 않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지 않는 그리스도인들로 인하여 상처받는 이들이 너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들로 인하여 교회를 떠나 있는 이들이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제 지인 중에 한 명은 부모님께서 교회를 정말 열심히 다니시고 봉사도 참 많이 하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그 지-, 그는 교회를 참 많이 혐오합니다. 그 이유가 부모님이 가정을 너무 등한시했다라는 겁니다. 거기에 상처를 받았다는 거예요. 교회는 그렇게 열심인데 정작 자신의 자식인, 자식은 돌보지 않는, 가정은 소홀한 그런 모습, 말과 말씀과 어떤 행함이 일치하지 않는 그런 모습으로 인해서 그는 교회를 혐오하고 교회를 떠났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지금 그는 주말이 되면 가족과 함께 여행을 다니고 있습니다. 이처럼 교회에서, 가정에서 상처를 받고 교회를 떠난 세대들이 너무 많아요. 우리, 우리 주변, 우리 가정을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자녀들의 믿음이 혹시 끊어져 있지는 않는지 한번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한국 교회를 향해 보편적 교회라 말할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오늘, 오늘 오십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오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소금은 좋은 것이로되 만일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이를 짜게 하리요? 너희 속에 소금을 두고 서로 화목하라 하시니라. 아멘.
소금은 다들 아시다시피 맛을 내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부패를 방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그런데 오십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 소금을 어디에 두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예수님께서는 이 소금을 어디에 두라고 말씀하고 있나요? 너희 속에, 우리 속에 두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빛과 소금과 같은 그 예수님, 그 예수님의 성품을 지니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소금이 소금으로서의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녹아내려야 하는 것처럼 바로 예수님의 그 성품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다가가서 화목하게 하는 그 직분을 행하라는 겁니다. 예수님처럼 말이죠. 그래서 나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고 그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전하여 한 영혼을 지켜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에베소서 사 장 삼십일 절과 삼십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내 안에 있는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모든 악의를 버리랍니다. 이 모든 것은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죄이기 때문에 버리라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 안에 있는 죄의 속성을 버리시길 바랍니다. 대신 우리 안에 무엇이 채워져야 하겠습니까? 서로 친절과 용서와 긍휼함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채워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이때 우리 호산나 교회 공동체는 세대가 떠나는 교회가 아닌 온 세대가 함께 모이는 보편적 교회를 이룰 수 있다라는 겁니다. 혹여나 내 가족 중에 내 주변에 교회를 떠나 있는 이들이 있다면 내 모습을 돌아보십시오. 그래서 만약 내 모습을 통해서 말씀과 일치하지 않게 살아갔던 내 모습을 통해서 그들이 교회를 떠났다면 그들에게 찾아가 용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그 성품을 가지고 친절과 용서와 긍휼함과 사랑을 베푸는 그 실천의 삶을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말씀에 따라 친절을 베푸는데 어떻게 그들이 교회를 떠나겠습니까? 예수님의 성품을 가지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는데 어떻게 그들이 교회를 떠나가겠습니까? 예수님의 그 말씀처럼 서로 사랑하는 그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데 어떻게 그들이 교회 공동체를 떠나가겠습니까? 사랑하는 호산나 교회 성도님들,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고 누군가의 믿음을 저버리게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오늘 분명히 죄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내 안에 있는 악한 죄의 속성이 있다면 그것을 모두 버리시기를 바랍니다. 대신 소금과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우리 안에 두고 언제나 화목하게 하는 그 직분을 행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는 교회를 떠나는 한 영혼을 지켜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슴에 두고 살아가는 저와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지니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 보편적 교회, 바로 온 세대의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는 우리 호산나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는 연약하여 누군가를 실족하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저희의 그러한 죄된 안악함을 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을 가슴에 두고 말과 행함이 일치하는 신앙생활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누군가가 우리를 통하여 교회를 떠나는 것이 아닌 그들의 신앙을 지킬 수 있는 믿음의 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그들과 함께 신앙생활할 수 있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호산나 교회의 믿음의 세대가 끊어지지 않고 온 세대가 함께 예배드리는 보편적 교회를 이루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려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